차를 다시 다니게 하면 교통체증이 일어나는지 일어나지 않는지를 그러니까 계측을 하고, 또 다른 하나 방법은 상권 활성화가 어떻게 변동하게 되는지 이야기에서 긍정적으로 평가가 된다면 항구적으로 이 대중교통 전용지구를 해제할 수 있다라고 그렇게 이제 약속을 했었고.
연세로 같은 경우에는 각 점포당 매출액이 천만 원 정도, 즉 이십이 년 상반기에 비해서 이십삼 년 상반기에 한 천만 원 정도 어, 늘어난 것을 볼 수 있습니다. 연세로가 이십삼 퍼센트 정도 증가했고, 그 다음으로 교대가 십칠 퍼센트, 건대가 십사 점 육 퍼센트, 서울대 입구가 마이너스 사 점 육 퍼센트가 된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.
예전보다는 한 평균적으로 일 초 정도 더 대기한다 생각하면 돼요. 교차로를 빠져나갈 때.
공교롭게도 이 실험이 시작됐을 때 이제 코로나가 종식이 됐단 말이에요. 사실 코로나 종식의 효과인지 대중교통 전용지구 해제의 효과인지는 그건 아무도 알 수가 없는 거거든요. 한 장소를 놓고 코로나 종식 이후에 과연 대중교통만 다니게 했을 때와 그렇지 않을 때를 비교를 한번 해보는 게.
그 상권 내부에 이제 차 없는 거리에 대해서는 그 자율 대중교통은.
결과가 좋게 나왔는데 육 개월간 다시 차를 막고 이걸 실험해보겠다니요. 저는 지역구 의원으로서 그리고 한 사람의 시민으로서 서울시의 이런 결정 동의할 수 없습니다.
연세로 대중교통 전용지구 해제 이후 차츰 회복되어 가던 신촌 상권이 다시 몰락되는 건 아닐까? 우리의 선후배, 동료 상인들은 어떻게 또 헤쳐나가야 될까?